전사지와 프린터기만 있다면 집에서도 커스텀 굿즈를 셀프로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저도 이번에 도전해봤습니다. 제가 구매한 전사지는 레이저 프린터용 무필름 물 전사지인데요. 봉투를 열면 설명서와 전사지 열 장이 들어있습니다. 앞면은 매끄러운 필름면이고 뒷면은 종이 재질입니다. 설명서를 보면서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새 문서를 열고 문서 크기는 에이포 사이즈 세로 형태로 지정해 줍니다. 출력할 이미지를 배치한 후에 이미지 반전을 하기 위해서 문서를 통째로 복사하겠습니다. artboard를 선택하고 Alt를 누른 상태에서 옆으로 드래그해주면 복사가 됩니다. 그 다음 반전할 이미지를 전체 선택한 후에 Reflect Tool을 선택하고 거울처럼 수직축 반전을 하기 위해 버티컬에 체크한 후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 출력을 하기 위해서 파일, 프린트를 눌러주고 인쇄할 페이지를 지정해줍니다. 반전한 이 번 artboard만 출력할 것이기 때문에 인쇄 범위에 이라고 써줍니다. 오케이를 누르기 전에 프린터기에 전사용지를 매끈한 필름면이 위로 올라가게 넣었고 용지를 두꺼운 용지 이 번으로 설정했습니다. 그 다음 다시 컴퓨터 화면에서 오케이를 눌러 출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림이 아래로 갈수록 토너가 번져서 망했습니다. 다시 용지를 넣고 용지 설정을 코트지 삼으로 변경하고 똑같이 출력했습니다. 이번에는 깔끔하게 잘 출력됐습니다. 일반 종이에 출력했을 때랑은 색감이 달라서 알지비 모드로 되어 있나 체크를 했는데 씨엠와이케이로 되어 있었습니다. 일단 그대로 진행하기로 하고 이미지를 가위로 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씩 물에 담갔다가 빼줬습니다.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담갔다가 꺼내서 삼십 초에서 육십 초 정도 놔두라고 합니다. 우선 핸드폰 젤리 케이스에 붙여봤습니다. 그 다음 소주잔에는 만취한 하트피그를 붙여봤습니다. 텀블러는 검정색 배경이라 그림이 잘 보이지 않아서 그냥 떼어버리고 플라스틱 컵에 붙여봤습니다. 종이를 떼고 기포를 빼면서 잘 붙여준 후 드라이어로 말려줍니다.
그 다음 투명한 필름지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오븐에 구워주면 더 좋다고 해서 소주잔만 미니 오븐에 구워봤습니다. 출력했을 때의 쨍한 색과는 달리 결과물은 불투명도 오십 퍼센트 정도 적용된 느낌입니다. 굿즈 제작 업체에서 만들어주는 것과는 아무래도 퀄리티가 많이 다르지만 집에 프린터가 있다면 재미삼아 한 번쯤 셀프로 직접 만들어보는 경험을 갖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